하루는 애교는 잘 못하지만 화살이들하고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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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고 이때때때 씨발. <laughs> 아니 혀가 씹혀. 다시. 음, 하루는 애교는 잘 못하지만 화살이들하고 많이 많이 놀고 싶은데 이렇게 긴 애교글이나 나오고 놀아주기 싫은 거야? 응? 응? 응. 왜? 하루가 이렇게 해도? 똑당해. 그래도 하루가 애교 잘 부릴 테니까 귀여워해줘야 해. 진짜로 안 놀아줄 거예요? 으브, 하루 안 놀아줘서 똑당해. 그러면 으차! 이렇게 안고 있는 거죠? <laughs> 당연하지. 나는 세상에서 우리 화살이가 제일 좋아. 맨날 맨날 보고 싶고 화살이 없이는 못 살 것 같아. 항상 사랑해. 응? 어떻게 믿냐고? 우리 화살이들. 화살아, 나 봐봐. 이래도 <laughs> 안 믿을 거야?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? <laughs> 아구아구 착하다. 화살이들 모두 하루 거야. 아무도 뺏을 수 없어. 사랑해 화살이들아. 앞으로도 너희만 바라볼게.